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 느헤미야 이 장과 삼 장 말씀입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으로 가다. 아닥사스다 왕 제십이 년 니산월에 왕 앞에 포도주가 있기로 내가 그 포도주를 왕에게 드렸는데 이전에는 내가 왕 앞에 수심이 없었더니 왕이 내게 이르되 네가 병이 없거늘 어찌하여 얼굴에 수심이 있느냐. 이는 필연 네 마음에 근심이 있음이로라 하더라. 그때 내가 크게 두려워하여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왕이 내게 이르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왕이 왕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였는데 그때 왕후도 왕 곁에 앉아 있었더라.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내가 또 왕에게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거든 강서쪽 총독들에게 내리시는 조서를 내게 주사 그들이 나를 용납하여 유다에 들어가기까지 통과하게 하시고 또 왕의 살림감독 아삽에게 조서를 내리사 그가 성전에 속한 영문의 문과 성곽과 내가 들어갈 집을 위하여 들보로 쓸 재목을 내게 주게 하옵소서 하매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왕이 허락하고 군대장과 마병을 보내어 나와 함께 하게 하시기로 내가 강 서쪽에 있는 총독들에게 이르러 왕의 조서를 전하였더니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가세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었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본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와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이 그 말을 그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들의 종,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권리도 없고 기억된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삼 장 말씀입니다. 예루살렘 성벽 중수. 그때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그 다음은 여리고 사람들이 건축하였고 또 그 다음은 아므리의 아들 삭굴이 건축하였으며 어문은 히스나아의 자손들과 건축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야의 아들 므레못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므세사벨의 손자 베레아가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아나의 아들 사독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중수하였으나 그 귀족들은 그들의 주인들의 공사를 분담하지 아니하였으며 옛문은 바세의 아들 요야다와 브소드야의 아들 므술람이 중수하여 그 들보를 얹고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 다음은 기브온 사람 물, 믈야다와 메로노 사람 야돈이 강서쪽 총독의 관할에 속한 기브온 사람 및 미스바 사람들과 더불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할해야의 아들 웃시엘 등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향품장사 하나냐 등이 중수하되 그들이 예루살렘의 넓은 성벽까지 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의 절반을 다스리는 후르의 아들 르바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루맙의 아들 여다야가 자기 집과 마주 대한 곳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하삽니야의 아들 핫두스가 중수하였고 하림의 아들 말기야와 바핫모압의 아들 핫숩이 한 부분과 화덕 망대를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예루살렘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할로헤스의 아들 살룸과 그의 딸들이 중수하였고 골짜기 문은 하눈과 사노아 주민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분, 분, 분문까지 성벽 천 규빗을 중수하였고 분문은 바, 베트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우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샘문은 미스바 지방을 다스리는 골호세의 아들 살룬이 중수하여 문을 세우고 덮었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고 또 왕의 동산 근처 셀라 못가의 성벽을 중수하여 다윗성에서 내려오는 층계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벳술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아스북의 아들 느헤미야가 중수하여 다윗의 묘실과 마주 대한 곳에 이르고 또 파서 만든 못을 지나 용사의 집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레위 사람 바니의 아들 르훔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하사바가 그 지방을 대표하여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그들의 형제 가운데 그일라 지방 절반을 다스리는 헤나닷의 아들 바웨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미스바를 다스리는 예수의 아들 에셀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성굽에 이르는 군기고 맞은편까지 이르렀고 그 다음은 삽배의 아들 바룩이 한 부분을 힘써 중수하여 셋굽에서부터 대제사장 엘리아십의 집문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학고스의 손자 우리의 아들 므레못과 한 부분을 중수하여 엘리아십의 집문에서부터 엘리아십의 집모퉁이에 이르렀고 그 다음은 평지에 사는 제사장들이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냐민과 학숩이 자기 집 맞은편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아나냐의 손자 마세야의 아들 아사랴가 자기 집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헤나닷의 아들 빈누이가 한 부분을 중수하되 아사랴의 집에서부터 성굽이를 지나 성모퉁이에 이르렀고 웃새의 아들 발랄은 성굽이 맞은편과 왕의 윗궁에서 내민 망대 맞은편 곧 시위청에서 가까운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바롯의 아들 브다야가 중수하였고 그때 느디님 사람은 오벨에 거주하여 동쪽 수문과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내민 망대까지 이르렀느니라. 그 다음은 드고아 사람들이 한 부분을 중수하여 내민 큰 망대와 마주대한 곳에서부터 오벨 성벽까지 이르렀느니라. 마문 위에서부터는 제사장들이 각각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임멜의 아들 사독이 자기 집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동문지기 스가냐의 아들 스마야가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셀레먀의 아들 하나냐와 살랍의 여섯째 아들 하눈이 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베레갸의 아들 므술람이 자기의 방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였고 그 다음은 금장색 말기야가 합밉 문과 마주대한 부분을 중수하여 느디님 사람과 상인들의 집에서부터 성모퉁이 성루에 이르렀고 성모퉁이 성루에서 양문까지는 금장색과 상인들이 중수하였느니라. 느헤미야가 가서 성벽을 다시 중, 다시 세우는 장면이 오늘 이 장과 삼 장 말씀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과 좀 나누고 싶은 건 이거예요. 어느 날 왕에게 술 맡은 관원인가 포도주를 드리러 갔는데 얼굴에 수심이 있는 걸 보고 왕이 물었습니다. 어찌 그렇게 수심이 있느냐. 그때 이 느헤미야가 대답할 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근심이 있느냐라고 할 때 왕에게 대답하기 전에 이렇게 합니다. 왕에게 이르되 만일 왕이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뭔가 부탁할 때마다, 그 다음에 계속 나오는 말씀이 뭐냐면 뭔가 부탁할 때마다 왕이 나를 좋게 여기시거든 이라고 하는 전제 조건을 달고 부탁을 해요. 이걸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느헤미야의 자신감, 평소에 느헤미야가 얼만큼 왕을 잘 섬겼는지, 평소에 느헤미야가 얼만큼 최선을 다했는지, 그 마음에 느헤미야 자신, 자신 마음 가운데 그러한 자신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좋게 여기시거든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언가 누군가가 부탁하기 전에, 왕에게 뭔가 요청하기 전에 평소에 이 느헤미야의 신실성, 그런 어떤 최선을 다한 모습, 그거에 대한 자신감이 있으니까 그렇게 고백하지 않았을까.
오늘 우리도 무엇을 하든 간에 그렇게 신실하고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있다 그러면 우리의 입술을 열어서 뭔가 대, 요청할 때마다 그때마다 그거에 대한 어떤 자신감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을까. 누구 앞에서 뭔가 감추고 싶고 주눅든 인생이 아니라 그런 자신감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평소에 우리의 삶을 잘 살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으면 좋겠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가 이렇게 또 고백합니다. 그렇게 요청했는데 다 왕이 그걸 들어주었어요. 그럴 때 내가 평소에 이렇게 열심히 해서 그걸 왕이 잘 들어주었다라고 고백하지 않고 팔 절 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의, 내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사 왕이 허락하였다. 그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는 거예요. 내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살았지만 내 하나님께서 선한 손으로 나를 도우셔서 이 열매를 맺을 수 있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삶의 태도가 아닐까. 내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아가지만 그 결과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느헤미야 참 부럽습니다. 참 좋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이 믿음의 흔적이 오늘 우리 모두 가운데도 있길 소원합니다.